안녕하십니까? 10월 27일 오늘의 와플터치 본문은 아모스 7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보여주신 세 가지 환상이 등장합니다. 이 환상들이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아모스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지 말아달라라고 요청드렸기 때문인 거죠. 첫 번째로 보여주신 환상은 메뚜기 떼의 환상입니다. 메뚜기 떼는 사실 아모스서에도 나오고 요엘서에도 나오고요. 고대 사회에서 가장 치명적인 재앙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금도 올해에도 지금 동아프리카 지역에서 메뚜기 떼 때문에 큰 재앙이 닥치고 있는데요. 이렇듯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려고 하신다 할 때 아모스가 하나님께 외칩니다. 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용서하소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아주 미약합니다. 그렇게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아, 그러면 봐주겠다 <laughs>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불의 심판을 명령하시는데요. 이 불의 심판을 명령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아모스가 똑같이 말합니다. 하나님, 그쳐주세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아주 미약합니다. 여기서 아모스가 살려달라고 말하는 근거는 뭐냐면 그들이 너무나 미약하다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기들이 되게 잘난 줄 알고 있고 자기들이 지금 한창 그 역사적으로도 국제사회에서 잘 나가고 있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아주 강대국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아모스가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말할 때 할 수 있는 말은 뭐냐면 그들은 정말 아무것도 힘이 없습니다. 너무나 미약하기 때문에 주님이 이렇게 치시면 그들은 정말 큰일 납니다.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가 사실 현대 기술 문명에 힘입어서 우리는 어지간한 일들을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도 다 이겨낼 수 있을 것이고, 오히려 어려움이 있다면 그건 인간이 만들어낸 어려움들밖에 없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하는데요. 사실은 이런 자연재해가 진짜 본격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하면 인간의 힘으로는 벗어나기 어려운 거죠. 사실 이런 재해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재앙을 내리시겠다 작정하신다면 어찌 인간이 그 앞에서 진짜 미약한 존재가 아닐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재앙 예언에 대해서 아모스의 마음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모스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앙을 내리겠다 하실 때 사실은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아, 하나님 맞아요. 정말, 그 사람들 너무 그동안 악독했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저도 견딜 수가 없었어요. 좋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징계해 주십시오. 징벌해 주십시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일단 아니라고 <laughs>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징벌한다 하셔도 아모스는 사실 남유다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모스 입장에서는 그동안 정말 그 악을 행했던 이 나쁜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공격하시는 것이 옳습니다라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아모스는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너무나 약한 존재인데 자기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이 표현은요, 사실은 이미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서 기도했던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죽이는 로마 군병들을 향해서 기도하셨던 겁니다. 그들은 분명 악해요. 소돔과 고모라도 악하고요. 지금 이 북이스라엘도 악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람들 뭐 더할 바 없이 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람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의 마음은요, 아유, 아주 그냥 고소하다. <laughs> 그 악한 놈들 진짜 언제 내가 징계받나 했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그들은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 그들은 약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laughs> 주님. 이렇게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희가요, 지금 이렇게 막 이런 상황들이 막 어려워지는 걸 볼 때, 우리 이웃들이 어려워지는 걸 볼 때, 뭐 평소에도 뭐 자기 이웃 중에 좀 이렇게 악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뭐가 잘 안 풀리고 어려워질 때 고소하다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실 또 요즘에는요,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우리 지금 교회들이 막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똑같은 기독교인으로서 그동안 사실 이 교회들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셨던 분들은 그거를 되게 당할 일 당하는 거다, 당해도 싸다, 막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사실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요, 이런 잘못한 자들에 대해서 징계를 주시는 분이에요. 그렇지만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니네 당해봐라, 니네 그동안 잘못했으니까 내가 아주 그냥 니네를 혼내줄 거야, 이 마음이 아니라 어떻게든 돌이켜라, 돌이켜라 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기 때문에 아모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내 이놈들을 진짜 그냥 아주 열받아가지고 혼내줘야겠다, 이런 마음이셨으면 아모스의 기도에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시지 않으셨겠죠.
우리도 하나님의 그 마음, 또 아모스나 아브라함이나 예수님이 가졌던 그 마음 가져서 정말 악한 행동을 하는 이들이 어려움에 처한 것을 볼 때에조차도 그들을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요, 오늘 이제 세 번째 환상이 주어지는데, 세 번째 환상은 첫 번째, 두 번째랑 좀 달라요. 메뚜기 환상과 불 환상이 재앙 그 자체라면, 세 번째 환상에서는요, 하나님이 추를 이용하여 쌓은 담 곁에 서서 아모스에게 먼저 물어보십니다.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이 구조가 다르죠. 아모스에게 이렇게 서서 물어보십니다. 무엇을 보느냐? 다림줄을 봅니다. 그래, 내가 이 다림줄로 내 백성을 시험해보고, 그런 다음에 만약에 이 시험해 봤는데 이 다림줄에 어긋나 있다면 내가 그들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한없이 용서하시기만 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용서라는 것은 결국은 돌이킴을 전제로 하는데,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끝까지 계속 용서만 하신다면 그들은 끝까지 방탕하게 살아가겠죠. 부모들 중에도 자녀가 막 방탕하게 살아가는 것을 무조건 관용한다는 것은 그건 사실은 용서가 많은 부모의 모습이라기보다는 무관심한 부모의 모습이겠죠. 다림줄로 재어보겠다 하시는 거예요. 다림줄은 이 건물이 제대로 세워졌는지 아닌지 그걸 이제 판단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세 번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건 그냥 재앙 그 자체가 아니라, 재앙 환상이 아니라 이 재앙을 받을 자들인가 아닌가를 그러면 내가 명확하게 판단해 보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물론 그 다림줄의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을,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뻔히 다 아시면서 이미 앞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다림줄을 꺼내들 때의 그 하나님의 마음은요, 사실 끝까지 재앙을 주고 싶지는 않은 그런 마음이셨을 거예요. 이 두 마음이 다 하나님 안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떻게든 그들을 살려주고 싶고 어떻게든 재앙을 내리고 싶지 않은 사랑의 그 마음과, 그러나 그것을 그냥 놔두는 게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이들이 경고하고 경고했는데도 이 하나님의 다림줄에 어긋나 있다면 그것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하는, 하나님의 이 심판은 느린 것 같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 심판이라는 것 기억해야 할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십자가 위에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하지만 역시 우리는 마찬가지로 그분의 사랑이라는 것이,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그분의 사랑이 우리가 막 살아도 되는 보증수표가 될 수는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막 다림줄을 들이미시고 그러면서 니네들 조금만 엇나가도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말씀하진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동일하게 말씀하실 겁니다. 돌아와라. 나에게 돌아와라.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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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했는데도 너희들 나에게 돌아오지 않았다. 제발 나에게 돌아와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 우리가 봐야 할 것은 그 용서하시는 사랑 그 뒤에 그 용서를 통해서라도 어떻게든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주님의 애타는 심정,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심정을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